나 내일 중요한 약속 있는데 피부가 이게 뭐야. 빨리 화장으로 가려야겠다.
잠깐! 바로 화장하시려고요? 트러블, 속건조, 민감성 피부. 여기에 바로 화장하신다고요?
그럼 전 어떻게 해요?
제가 알려드리죠. 시시각각 예민해지는 피부인데 즉각적인 해결책을 원하신다고요? 어떠한 자극에도 끄떡없는 피부로. 바로 피부 상태에 맞게 골라 쓰는 기능성 마스크팩. 거칠고 건조한 피부, 유수분 밸런스가 깨진 피부에 확실한 개선 효과를 느껴보세요. 먼저 하이드로 soothing 마스크. 푸석하고 거칠어진 피부의 풍부한 보습감과 피부 장벽 강화의 즉각적인 해결책. 하이드로 티트리 카밍 마스크. 스트레스 받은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피부 고민 해결사. 울트라 하이드로 마스크. 칙칙하고 생기 잃은 피부에 빠른 활력을 선사하는 강력한 한 장. 자연유래 성분으로 피부 자극 없이. 마치현 추출물, 달팽이 점액 추출물, 알란토인, 판테놀, 연꽃뿌리 추출물로 안전하게. 그날그날 다른 내 피부, 어떠한 타입에도 문제없다. 좋은 성분들로 안전하게. 닥터뷰에제 하이드로 마스크 아세요?